본인이 당대표로 있을 땐 현수막 공화국 만들더니 집권해보니까 낯뜨겁고 불편하니 입법을 얘기하는 게 내로남불이 따로 없네요.
길바닥에 막 걸려있는 이게 정말 저질스럽고 수치스러운 그 내용의 그런 현수막이 뭐 당에서 그런 거라고 철거를 못한다 그래요. 근데 정당이라고 이런 현수막을 막 달게 하는 게 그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악용이 심하게 되면 그 개정하든지 없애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이른바 김현지 실장 관련 야당의 비판 현수막들이 많으니까 이것 때문에 대통령이 심기가 불편해서 이런 저질 현수막 얘기를 한 거 아니냐. 이렇게 맞받아치더라고요.
시기적으로 오해를 살만하죠. 왜냐하면은 자, 이재명 정부가 지금 출범했지만 과거에 야당일 때, <clears throat> 제1당일 때 전직 대통령 부부를 향한 조소와 능면이 어느 정도였냐면 그 정말 현수막에 입에 담지 못할 정도였었어요.
예.
그걸 계속 반복했던 게 민주당과 그 정당 현수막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와서 그 우리가 좀 집권해 보니까 이거 불편하고 낯뜨거운데 이거 없애야 되겠는데 한번 입법을 해보죠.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안입니까?